I would rather let this go
나이스. 아, 까비. 유미 잡았으면 이제 이제도 잡았다. 오, 야, 너무 센데?
than to bring it up again.
아! 야!
오, 야, 일단은 아니 요거 일단은 되게 되게 가벼운 스킨 같다, 느낌이. 뭔가 되게 부드러울 것 같아. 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되게 부드러운 스킨 같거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일단 목소리 같은 건 안 바뀌네요. 어, 목소리 바뀌면 되게 좋은데 목소리 같은 건 안 바뀐다. 일단 좋아. 귀환 모션, 오케이. 귀환 모션 한번 보여줄게. 와, 가면 벗었다. 와, 야, 개 이쁜데? 뭐야 이거? 어, 생각보다 킨드레드가 이쁘게 생겼네. 얘 여자였어? 나 남자인 줄 알았는데. 아, 이 게임은 이겼지 이거. 요네도 요네인데 미포 서폿은 별로 안 좋은데. 자, 일단은 더블유. 와, 역시 비, 존나 부드럽다. 그냥 되게 뭔가 가벼운 느낌이야. 와, 묘목에 먹힐 뻔했네. Q도 한번 써봅시다. 더블유 되게 가볍네요. 어, Q도 되게 가볍다. 어, 이거 괜찮네. 스킨 이것만 사라 얘들아. 다 천삼백오십 원인데 이게 개꿀이네. 와, 야, 오늘 십 연승 각이다. 어, 어, 괜찮은데? 이까지 한번 써봅시다. 갱 가서. 좋아요.
보여주나? 아, 존나 빡센데? 까비 까비. 저 뚫기가 너무 힘들다.
무령 무령
어, 일단 스킨 되게 맘에 듭니다.
늑대 어서
되게 이쁘다. 윗바에게는 에코랑 뽀삐가 먹을 거기 때문에.
영원한 곳은 어디든
아, 이거 승전보 들어왔으면 살았는데. 아, 너무 아깝다. 어, nice level up. 야야야야, 그거 이상한 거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뽀삐 노플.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자들을 쫓기 마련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확인해보지 뭐.
오, 일단 스킨 되게 마음에 드는데 일단 게임부터 좀 이겨봅시다. 와씨, 챔피언 이거 띠꺼운 거 봐라. 아, 요네들 돌진기 스킬 있구나.
저러고 무조건 돌아가야 되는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늑대가 함께 가지. 모두가 나를 알게 될 거야.
다 잡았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좋아요. 마오카이 갓? 마오가 다 했다. 어, 야, 저게 무조건 돌아가야 돼서 개쓰레기인데, 그냥? 야, 표식 생긴 거 봐, 이거. 와, 뭐야, 이거. 야, 이쁘다. 야, 진짜 스킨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 스킨 너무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방금 표식 뜬 거 봤어요, 여러분들? 이게 맵상으로는 똑같은데, 그 직접 뜰 때 보면은 되게 이쁘게 생겼네. 스킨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아름다움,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지.
아름.
와, 얘 하는 꼬라지 봐라. 뭐야, 이거.
죽음 앞에서 다시 빛나는
아, 평타 한 대, 이씨. 아, 이거 잡았는데. 평타 한 대만 때렸으면.
헤드샷.
어? 공 뺐다. 게이득. 아, 근데 제압골 두 개 들어갔네?
결국 더 빨리 도착했지.
못 잡았겠는데. 이야.
다음 녀석은 쉽겠는데.
에코를, 에코 저걸 살아가?
더 재밌겠지.
어, 궁도 이쁘다. 근데
사람이라는 건 공존하는
궁도 이쁘고 스킬 구성도 이쁘고 평타 모션도 이쁘고, 자, 하나 하나 안 좋은 게 없네.
죽음을 두려워하는 삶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와, 근데 요네가 살짝 저거 과학이다. <laughs> 아니 저거 좀 웃긴 게, 챔피언이 좀 웃긴 게 무조건 돌아가야 되잖아. 근데 E를 안 쓰면 죽어. E 맞아 저거? 이동기 저거 E예요? 아무튼간에 안 쓰면 죽는데 무조건 돌아가야 돼. <laughs> 강제르블랑이네.
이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어, 나이스.
배고픔은 어떤 거야?
와, 아이템 소환 속도 뭐야 이거. 너무 느리다. 탑이 표방이 다 까였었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천천히 싸운 것 봅시다잉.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미포는 왜 여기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야, 미포한테 당했네. 크로마, 크로마 흑요석 썼습니다. 흑요석. 에코 제압 킬 아니었지? 아, 너무 아쉬운데 이러면?
방금 이것보다 잘하는 건 좀 힘들긴 했어. 음, 괜찮다 이 정도면. 어차피 우리 팀에 에이피들이 많아갖고 씨씨랑 에이피 많아서 쟤네 헤르메스 갔는데 딜은 잘 나올 것 같네요. 뭐야, 내꺼 내꺼 다 어디 갔냐? 정글모? 레드는 카종당할 일이 없었는데 뭐지?
저놈의 심장이 빨리 뛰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용히 비춰주기.
미쳤지? 그냥 개 이쁘다니까?
포탑 방어가 곧 소멸됩니다.
에코 top인가 본데?
운명의 씨실과 날씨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챔피언 진짜 진짜 짜증나게 막 잘 만들어놨네. 저걸 다시 돌아가는 거 자체가 너무 웃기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니? 크로마 안 낀 거야 이거. 기본이야 기본. 아 제발 표식 여기에 좀 떠라 제발 부탁이야. 개꿀. 좋습니다. 아, 정수 딱 뽑을 돈 모아서 가자 집. 정수도 뽑을 수 있겠다. 어? 야 그거 아닌 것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다 살지? 오케이. 이러면 용도 먹었다. <clears throat> 아우 준호님 hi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게임하느라 채팅창을 많이 못 봤네요.
일단은 일단 일단 일반 스킨 합격. 일반 스킨 합격이고 크로마 한번 써봅시다. 다음 판. 일반 스킨은 되게 이쁜데? 모르겠어요. 다 이뻐가지고 어 뭐가 딱 이쁜 건 잘 모르겠네. 한 번, 아니 그니까 한 번도 플레이는 안 해봐서 다 이쁜 걸로만 알고 있습니다. 밤의 꽃이 뭐예요? 그게 그거예요? 그 한정판? 토큰으로 살 수 있는 거?
지금이야. 불꽃은 결국 불길을 느끼는
어, 현우님 hi요. 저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치명타 터졌으면 저 잡았는데.
조심하지 않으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 친구 어디 있을까요? 요 있네? 어? 야, 뭔 일이야 이거?
아씨, 이거 자꾸 딱 궁키고 앞에까지 볼라 그랬는데. 어, 근데 진짜 챔피언 진짜 잘못 만들어놨네. <laughs> 아니 저거 되게 웃긴 게 있잖아. E를 무조건 써야 되는데 안 돌아가면 뒤진다? 아니 돌아가면 죽는다? 챔피언 진짜 좀 웃기게 만들어놨다.
모두가 결국 우리와 만나게 되어 있어.
아니 궁 켰으면은 다 못 잡았어. 때리고 한 명 잡고 잡았어야 됐는데 그게 안 됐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근데 평타 모션이 너무 부드럽다. 되게 되게 잘 만들어놨어. 아씨, 뭐야.
중
받아봐줘 얘들아, 부탁이야. 와, 나 오엇이네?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나 오엇이야. 아, 에코 이해 죽은 것도 에바고 나 펄 쓰지 말걸 그냥. 일단 뭐 바론 치는데 바론 빼고 가줍시다.
눈송이처럼 고요하지.
뭐야 이거. 아니 왜 바론 안 먹었어?
때는 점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뭔 일이야?
늑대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자들은 쫓기 마련이야.
아, 잘하면 전령 바, 아, 못 받겠다. 이거 너무 너무 앞에 깔았다 내가.
아이고야.
지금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다음 어디?
근데 궁극기가 여러분들 이게 좀 단점이 있는데 너무 화려해서 캐릭터가 잘 안 보여요. 아니 단점이 하나 있으면은 되게 다 좋거든? 평타모션이랑 큐더블유이 다 맘에 드는데 궁극기가 너무 화려해갖고 저 스키 챔피언이 잘 안 보여. 그냥 시야방에 오져요 진짜. 어, 시야 먹을 때 괜찮다. 근데 저, 아, 아니구나. 어차피 씨씨 걸리면 그거구나. 뭐야, 저거 왜 안 죽었어? 아니 얘네가 아니 얘네가 씨 다 꼬라박으니까 이게 답이 없네. 큰일 날 뻔했다 이거. 누가 마크 했는지 모르겠지만 마크 진짜 잘했다. 나이스. 와 근데 진짜 게임하기가 너무 힘드네. 뽀삐 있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움직일 수가 없다. 캐틀이 나보다 세니까 레드 줄까? 그냥 내가 먹을까? 아 이거 삼 코어 이상 나올 것 같은데? 어 정복자 나쁘지 않아요.
마음껏 즐겨.
뭐야, 얘 레드 있었네. 아, 내가 먹을걸. 아니요, 전 고연포만 갑니다. 저는 고연포만 가요.
평온을 위해
오공정글 쓸만합니다. 아, 아펠은 다 봤는데. <laughs> 야, 마오카이가 하드 카운터네. 아니, 마오카이가 <laughs> 요네 이 따라가는데 더블유 쓰면? 아니, 상황별로는 아니고 웬만하면 이거 가요. 그냥 제가 가끔씩은 음 가끔씩은 재미삼아 가는 거라 아이템을.
다 모이는
솔랭할 때는 이렇게 갑니다. 무조건. 아, 눈이 너무 아픈데?
늑대 어서. 도망치는 건
아, 존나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 그렇게 되고 말고.
효율 저는 이게 제일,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양이 다른 것은 어디든
야, 데미지 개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훌륭한 남길 고생했어.
맞추는 방법은 정말 다양해요.
아니 요네 친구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불쌍하게 죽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심하고 떠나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킨드는 왜 쓰냐고? 아니 십오 킬 먹었는데 약하면 그게 킨드? 그 챔피언이냐? 이것 봐. 아니 야 캐릭터가 잘 안 보여. 너무 너무 화려하게 만들어놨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